자, 이번 동영상은 scaling에 대한 동영상입니다. 우리가 이번 지금까지의 강의를 통해서 음, 포아송 방정식과 전자에 대한 연속 방정식을 함께 풀 수 있는 solver를 만들어냈고요. 평형 상태에 대해서 이것이 수렴한다는 것을 어, 수렴, 네, 수렴하는 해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음, 정말 좋은 뉴스죠. 그렇지만 어, 거기에 이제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어, Jacobian matrix가 어, 이 솔루션을 구하려고 Jacobian matrix의 inverse를 곱하는 inverse를 residual vector에다 곱하는 그 연산을 취할 때 결과가 나오긴 나오지만 어, 이제 condition number가 너무 작다고 하면서 이렇게 complain을 하는 그런 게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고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해본 게 equilibrium에 대해서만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non-equilibrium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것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그 두 가지 이슈들 중에서 먼저 numeric과 관련된 어, Jacobian matrix를 어떻게 scaling을 해서 warning 없이 문제를 풀 수 있게 하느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사람, 어, 수강생들 중에서 MATLAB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거고 별도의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할 경우가 있을 텐데요. 만약에 자신의 라이브러리가 이러한 scaling을 지원을 저절로 내부적으로 지원을 해줘서 아무런 문제 없이 해를 준다면 이 과정에 대해서는 별도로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없겠습니다. 어, 하지만 MATLAB 같은 경우에는 이런 scaling 부분이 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별도로 강의를 마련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상황에 따라서 여기 있는 내용을 음, 사용을 할지 적용을 할지 안 할지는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문제를 볼까요? 이 원래 문제가 에이엑스는 B를 푸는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X를 구하기 위해서 A의 inverse를 B에다 곱하면 그러면 X가 얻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A가 어, numerical한 그 의미로 볼 때 별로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Jacobian matrix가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좀 어려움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우리는 X를 해로 가지고 있는 동등한 문제를 만들어서, 그런데 이 문제는 훨씬 더 잘 밸런스가 맞는 그런 문제를 만들어서 그걸 풀어서 X를 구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잘 한번 보시죠.
에이엑스는 B에다 어, 이 좌변, 그러니까 왼쪽으로부터 R square matrix는 R을 곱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렇다고 해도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 결과가 바뀌지는 않겠죠. 물론 여기서 R은 어, square matrix고 그리고 invertible 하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에이엑스는 알비다 이렇게 쓰여질 수가 있게 되는데 이 A하고 X 사이에 역시 identity matrix를 또 곱해줘도 바뀌는 것은 없겠죠. 그리고 이 identity는 어떤 invertible한 matrix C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C와 C 인버스의 곱으로 나타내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말을 길게 했지만 결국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두 번째 식과 같이 쓰여졌을 때 이 두 번째 식을 만족하는 X와 원래 에이엑스는 B를 만족하는 X는 동일한 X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의 문제에 에이엑스는 B의 솔루션을 구하는 대신 아래 문제의 솔루션을 구해도 역시 우리는 동일한 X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착안점이 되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동일한 문제를 푸는데 도대체 뭐가 좋은 것인가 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어떤 가정을 하냐면 그렇게 변형된 문제인 알에이씨 매트릭스가 그 전에 있었던 원래의 A 매트릭스보다 더 잘 밸런스가 맞은 좋은 매트릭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좋다라는 표현은 엄밀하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지만 쉽게 말하면 MATLAB이 complain 하지 않고 그냥 잘 처리를 해서 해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매트릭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알에이엑스, 알에이씨 매트릭스를 inverse, 어, inverse 해가지고 곱해주는 연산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C inverse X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C inverse X를 구하고 났는데 우리가 실제로 구하려는 것은 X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이 해주는 추가적인 operation이 아주 간단합니다. C inverse X를 구한 다음에 거기에 그냥 C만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C를 곱해주는 일이 그렇게 막 엄청 힘들고 그런 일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음, 이 과정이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거죠. 원래는 A 매트릭스의 inverse를 곱하는 그 과정이 힘든 과정이었는데 대신 알에이씨의 inverse를 구하는 과정은 훨씬 쉬운 과정이고요. 그렇게 얻어진 거에다 추가적으로 C를 한번 곱해주면 되는데 음, 벡터하고 매트릭스를 곱할 때 만약에 이 그거는 inverse로 구하는 것보다는 훨씬 간단한 과정이기 때문에 어, 그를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 이 방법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까지 말한 그 조건은 R하고 C가 어, square matrix고 사이즈가 맞는 square matrix여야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invertible하다. 그러니까 C inverse가 존재한다. 이런 것들이 조건으로 주어져 있는데요. 실제로는 R과 C를 뭔가 결정을 해야 될 거잖아요. 어떻게 결정을 할 수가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diagonal matrix를 선정을 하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diagonal matrix는 inverse를 구하는 것도 쉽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를 할 때도 계산량이 적고요. 그렇기 때문에 diagonal matrix를 어, 설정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먼저 C 매트릭스부터 구하는데요. C 매트릭스의 그 값이 diagonal matrix를 가정하고 있는데 그것들의 값이 만약에 각각에 해당하는 그 변수들, 변수들이 바뀔 수 있는 범위가 있을 것 아닙니까? potential 같은 경우에는 뭐 몇 볼트에서부터 몇 볼트까지 바뀌고, 그 다음에 전자 농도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 곱하기 cubic centimeter에서부터 얼마까지 바뀌고, 이렇게 된다면 그 범, 바뀌는 범위의 최대값으로 나누어 주게 되는 과정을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그렇게 되면 만약에 C 매트릭스가 그런 최대값을 가지고 있는 매트릭스라면 C의 inverse matrix는 그것 분의 일이 되니까 결국은 최대값으로 나눠주게 되는 겁니다. 각각의 변수들을. 그래서 그 결과로는 언제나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에 이 값들이 정규화돼서 들어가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참 좋은 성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C 매트릭스의 각각의 diagonal 성분들은 해당하는 변수들의 범위를 봐서 거기서부터 찾아내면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방법은요. 어, potential 같은 경우에는 물론 potential은 걸어주는 전압에 따라서 몇 볼트도 바뀔 수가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대체적으로 thermal voltage 한 뭐 삼백 도 삼백 켈빈에서는 한 이십오나 이십육 밀리 electron 볼트 정도, 밀리 볼트 정도 되는 거죠. 그 정도를 가지고 scaling을 해줍니다. 전자 농도에 대해서는 외부에서 가해준 doping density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doping density의 절대값을 취해서 그거의 최대값을 잡아줍니다. 이게 보통 사람들이 하는 어 여러 가지 다른 대안들도 있습니다만 이게 보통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고요. 그렇게 해서 C 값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C 매트릭스를 구하는 것 자체는 뭐 별로 어렵지 않은 것이죠. 왜냐하면 potential과 전자에 대해서 배정을 해줘야 되는데 전, 어, Potential 같은 경우에는 thermal voltage로 나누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음, 전자 농도 같은 경우에는 doping density의 최대값 가지고 나누어 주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R 매트릭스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R 매트릭스는 먼저 A에다 C 매트릭스를 곱한 AC 매트릭스가 나오고 나서 그것을 각 행별로 absolute sum을 구해서 그 값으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는 무엇을 얻고자 하냐면 이렇게 scaling 된 결국 RAC 매트릭스가 각각의 row sum을 구했을 때 row의 각각의 행에 대해서 절대값의 sum을 구했을 때 그 값이 딱 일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내고 싶은 것이죠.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R과 C를 구하면 잘 된다는 것을 경험상으로 알고 있고요. 요걸 한번 실제로 구현을 해볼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전에 동영상에서 봤던 것 같은 Jacobian matrix와 RES, residual vector가 이미 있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알이에스에다 마이너스를 곱해서 그거 거기다 Jacobian의 inverse를 곱해서 업데이트를 구하려고 하는 그 과정을 한번 어, 여기서 스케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 벡터라는 걸 잡아가지고 C 벡터는 이제 그 unknown 벡터의 사이즈와 똑같게 이렇게 이엔, 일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는 홀수 번째에 해당하는 것은 바로 어, potential에 대한 거기 때문에 thermal voltage로 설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짝수 번째에 해당하는 것들은 전자 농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donor density인 N 도너의 absolute 값을 취해서 그 중에서 최대값으로 이렇게 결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벌써 이 diagonal 성분들을 정확히 결정을 해 주었죠. C matrix, C 매트릭스의 diagonal component요. 이건 벡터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매트릭스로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이 에스피디아이지에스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걸 diagonal한 sparse matrix로 변형을 해줍니다. Sparse matrix로 만드는 게 중요하죠. 계산량을 줄이기 위해서는요. 그리고는 Jacobian의 scaling을 해줍니다. 결국 이것은 우리의 표현대로라면 AC 매트릭스가 되겠죠. 그리고는 여기다 이제 R 매트릭스를 구하는 과정이 또 필요한데요. 그를 위해서 R 매트릭스의 diagonal component들을 구해 보겠습니다. 이 diagonal component는 어떻게 구하냐면 자, scale된 Jacobian, 결국 AC 매트릭스의 각각의 element의 절대값을 취하고 그것을 row 방향으로 sum을 해준 다음에 그것을 inverse를 취해주는 이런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
그로부터 R 매트릭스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최종적인 스케일된 Jacobian 스케일된 Jacobian matrix는 이 R 매트릭스를 왼쪽에서부터 곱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고요. 결국 이것은 RAC 매트릭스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근데 R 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Jacobian에도 곱해줘야 되지만 residual에도 곱해줘야 되죠. 그래서 R 매트릭스를 알이에스에 곱한 것을 스케일된 알이에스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스케일된 업데이트 벡터는 스케일된 RES 벡터를 스케일된 Jacobian matrix로 이렇게 inverse를 곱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고요. 이것이 바로 C inverse 어, B의 형태가 되겠죠. 거기다 마지막으로 C를 곱해주는 과정이 있겠습니다. 네, 왼쪽에서부터 곱해주게 돼 있고요. 그래서 업데이트된 업데이트의 어, 스케일된 버전에다 C 매트릭스 곱해주면 이것이 업데이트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원래는 지난 버전에서는 이 업데이트를 구하는 과정이 업데이트는 Jacobian 그리고 backslash 괄호 열고 마이너스 res 괄호 닫고 이런 형태였는데요. 그 한 줄 대신에 이렇게 scaling 하는 과정을 넣어 주었습니다. 이 코드를 어, 기존의 구현에다 한번 적용을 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시면 동일한 계산을 하는데도 그 전에는 warning이 계속 뜨던 상황에서 지금은 이제 아무런 warning 없이 잘 계산이 어, 수행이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